스레드에서 성공하고 싶으세요? 오늘 그 비법 공식을 싹 다 알려드릴게요. 특히 AI를 어떻게 써먹어야 하는지 그 지름길까지요.
자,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진짜 열심히 글 써서 올렸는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 완전 허공에 외치는 느낌. 여러분의 게시물이 왼쪽이 아니라 바로 저 오른쪽에 가게 만들어 드릴게요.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오늘 그 시스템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바이럴, 그거 운 아니에요. 따라만 하면 되는 공식이 있다니까요.
자, 그 공식의 첫 번째 비밀 병기는 바로 AI입니다. 뭐 클로드나 제미나이 같은 AI를 써서 여러분이 쓴 글을 그냥 순식간에 바이럴 터지는 스타일로 확 바꿔버리는 거죠.
이게 방법이 진짜 진짜 간단해요. 일단 여러분 분야에서 잘 나가는 글, 그러니까 바이럴 터진 글을 한 4개에서 10개 정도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쓴 초안을 준비하고요. 마지막으로 AI한테 딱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스타일대로 내 글 바꿔줘. 끝이에요. 정말 쉽죠?
와, 이 차이 좀 보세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원래는 내향인은 에너지 보충을 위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좀 딱딱한 분석이었잖아요. 근데 AI가 이걸 어떻게 바꿨냐면 내향인이 당신 파티를 쌩까는 진짜 이유, 당신 탓 아님, 배터리 방전임, 이렇게 바꾼 거예요. 훨씬 더 재밌고 확 와닿죠? 이게 바로 요즘 스레드에서 먹히는 글쓰기 스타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AI가 무슨 요술봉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뭘 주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완전 달라져요. 그러니까 AI한테 좋은 예시를 줘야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바이럴 게시물의 DNA가 뭔지 알아야겠죠? 그럼 어떤 글이 좋은 예시일까요? 아주 쉬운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10 플러스 원칙인데요. 다른 사람이 내 글을 다시 올리는 repost 수랑 공유 수를 더해서 10만 넘잖아요? 그럼 그건 무조건 믿고 써도 되는 아주 강력한 레퍼런스가 되는 겁니다.
네, 바로 이 10 이상이라는 숫자가 기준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좋아요는 그냥 쓱 보고 누를 수 있잖아요. 근데 repost나 공유는요? 와, 이거 진짜 다른 사람도 꼭 봐야 돼 하는 마음이 들어야만 하는 거거든요. 훨씬 적극적인 반응이죠. 바로 그 지점을 우리가 파고 들어야 하는 겁니다.
좋은 레퍼런스를 찾으셨다면 그 안에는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성공 법칙들이 숨어 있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 콘텐츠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몇 가지 불문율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칙은 바로 표본 이론입니다. 주제의 범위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에 대한 건데요. 아주 간단해요. 주제가 너무 좁고 전문적이면 보는 사람도 당연히 적겠죠? 반대로 주제를 넓게 잡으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강남구 최고의 카페라고 하면 사실 강남구에 사는 사람이나 갈 사람만 보겠죠? 타겟이 너무 좁아요. 근데 이걸 서울에서 꼭 가봐야 할 카페로 바꾸면 어떨까요? 와, 갑자기 잠재 고객이 수십 배는 늘어나는 거죠. 프레임을 살짝 바꿨을 뿐인데 말이에요. 두 번째는요, 짧게 써야 한다는 겁니다. 플랫폼 트렌드는 진짜 계속 바뀌거든요. 한 3개월 전만 해도 괜찮았던 게 지금은 완전 옛날 스타일일 수 있어요. 지금 스레드의 대세는 뭐다? 120자 미만. 아주 짧고 강렬한 한 방이 있는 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무조건 사진이나 영상을 넣으세요. 진짜 별거 아닌 사진이라도 괜찮아요. 사람들은 스크롤을 내리다가 이미지에서 본능적으로 멈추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게시물 체류 시간도 늘어나고요. 플랫폼 알고리즘은 바로 이걸 엄청 좋아합니다.
자, 네 번째는 정말 재밌는 심리 트릭이에요. 바로 마중물 전략입니다. 혹시 빈방 효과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무도 없는 텅 빈 식당에 첫 손님으로 들어가기 좀 그렇잖아요. 게시물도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글을 올리자마자 여러분 스스로 좋아요 누르고 리포스트하고 공유하는 거예요. 그럼 좋아요 0, repost 0, 공유 0이던 게시물이 순식간에 111이 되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걸로 다음 사람이 반응할 심리적 장벽을 확 낮춰주는 거예요.
자, 이제 규칙들을 알았으니까 이걸 바탕으로 완벽한 게시물을 한번 만들어 보죠. 바로 후킹, 증명, 유인 이 3단계 구조를 사용해서 말이에요.
첫 번째, 후킹. 모든 건 첫 문장에서 결판이 납니다. 사람들의 본능을 건드려야 해요. 돈을 벌게 해주거나 시간을 아껴주거나 아니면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주거나 딱 보자마자 어? 이거 읽으면 나한테 완전 이득인데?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 합니다.
좋아요. 일단 시선을 끄는 데는 성공했어요. 근데 바로 그 순간 사람들 머릿속엔 물음표가 딱 뜹니다. 음? 그래서 내가 당신 말을 왜 믿어야 하지? 이 의심을 바로 해결해줘야 해요.
그게 바로 두 번째 단계, 증명입니다. 이걸 반박 제거라고도 하는데요. 여러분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숫자로 상대방의 의심을 그냥 없애버리는 거죠. 경력 15년, 고객 상담 5만 건 이상, 카페 1000곳 방문, 뭐 이런 식으로요. 꼭 엄청나게 유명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은 이 분야에 진짜 진심이구나. 이걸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유인입니다. 약간의 밀당이 필요해요. 모든 걸 본문에 다 보여주지 마세요. 대신 가장 중요한 진짜 정보는 첫 번째 댓글에 공개합니다 라고 하면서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댓글을 보려고 스크롤을 내리게 되고 자연스럽게 참여율이랑 체류 시간이 폭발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이 전체 시스템을 이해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허공에 글을 쓰는 것 같은 막막함 없이 정말 자신감을 갖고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AI는 여러분의 글을 멋지게 꾸며주는 스타일리스트고요. 우리가 배운 규칙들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려주는 전략 가이드, 그리고 후킹, 증명, 유인 구조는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성공 청사진이 되는 거죠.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AI는 어디까지나 도구일 뿐이에요. 가속장치이지 엔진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실력은 이런 원칙들을 바탕으로 사람들 마음을 움직이는 감을 키우는 데서 나옵니다.
자, 이제 이 강력한 성공 공식은 여러분의 것이 됐습니다. 남은 질문은 딱 하나네요. 이 공식을 가지고 여러분은 어떤 멋진 컨텐츠를 만들어내시겠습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